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문다혜이고 두 살 연상의 남편과 유치원생 아들이 있어요. 우리는 맞벌이 부부이고 같은 회사의 다른 부서에서 일하고 있어요. 제가 일이 바쁜 편이고 남편은 거의 매일 정시에 퇴근할 수 있어서 아들의 유치원 등하원은 남편이 해주고 있어요. 저녁 식사는 주말에 만들어 두었던 음식 등을 활용해 평일에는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집안일을 도와주는 남편 덕분에 우리 세 식구의 생활은 순탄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한 생활에 변화가 찾아왔어요. 바로 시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시어머니는 많이 우울해하셨어요. 그런 시어머니를 혼자 둘 수 없다는 남편의 요청이 있었어요. 지금 사는 아파트에서 시댁까지는 차로 이십 분 정도 거리인데 시댁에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으면 한다고 남편이 말하더라고요. 저 역시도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너무 힘들어하시는 시어머니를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싶었기에 알겠다고 답했어요. 이렇게 해서 시어머니와의 동거가 결정된 거죠. 출퇴근이나 아들의 유치원 등하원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았어요. 시댁으로 이사를 마치고 시어머니와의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처음엔 제가 일하니까 집안일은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정말로 아침 일찍부터 아침밥도 차려주시고 간식거리도 만들어주시고 낮에는 청소, 빨래, 모든 집안일을 다 해주셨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났을 때쯤이었을까? 점점 청소하지 않으시고 빨래도 쌓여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남편이 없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며느라, 지난 한 달 동안 너가 스스로 집안일을 대신하겠다고 말하기를 기다렸어. 그런데 너는 며느리인 걸 까먹은 거야? 어떤 며느리라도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일을 시키지 않을 거야.
꽤 화난 어조로 말씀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시어머니의 본성은 이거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시작되었어요. 직장 생활하는 저로서는 집안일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상당히 한정되어 있죠. 잠자는 시간을 줄이는 것 외에는 집안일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고 결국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세탁을 하고 아침과 시어머니가 드실 식사를 준비하기로 했어요. 아침 식사는 일곱 시? 이때까지 기본적으로 모든 준비를 마쳐야 해요. 식사 준비 사이에 빨래만 말려놓죠. 남편이 있는 앞에서는 기본적으로 착한 시어머니이기 때문에 아침밥에 대해 불평하는 일은 없었어요.
하지만 남편이 보지 않는 점심은 거의 먹지 않고 남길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음식이 맛없어서 어쩔 수 없이 배달시켜 먹었다며 저에게 잔소리와 함께 배달비를 달라고 하시거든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돌아와서 이런 말을 매일 듣게 되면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하지만 제 하루는 끝나지 않아요. 시어머니 때문에 집안이 어지럽혀져 있는 걸 청소해야 하기 때문이죠. 요즘은 제가 바쁘게 지내는 모습을 본 아들이 청소를 도와주기도 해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엄마 도와주겠다며 옆에서 거들어주며 힘내라는데 힘내라는 아들의 말에 울컥하면서 청소했어요. 저녁도 온 가족이 함께 먹는데 시어머니는 속이 안 좋다며 얼마 먹지도 않고 식사 도중에 자리를 떠요. 남편은 시어머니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소화 잘 되는 보약이라도 한 채 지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는데 제 생각엔 저를 괴롭히기 위한 것일 거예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데 시어머니의 방에는 엄청난 양의 과자가 쌓여 있어요. 저는 그것들을 시어머니가 매일매일 먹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괴롭히면서 점점 기운을 차리는 것처럼 보였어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점점 더 건강을 찾는 걸 보고 함께 살게 돼서 좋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제가 그 대신에 지쳐가고 있는 걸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남편이라도 저에게 좀 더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해도 무뚝뚝한 남편은 제 마음은 모르는 것 같네요. 아들이 다행히 제 편을 들어주니 유일한 위안이 되네요. 시어머니가 음식에 집착하는 이유는 저를 괴롭히는 것 말고도 사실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당뇨로 인한 식사 제한이 있기 때문이죠. 즉 당뇨병 식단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당뇨가 상당히 진행되어 당뇨망막병증이라는 합병증을 앓고 있어요. 상태가 심해 식이요법을 지키지 않으면 조기에 실명 위기에 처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도 치료도 제대로 하지 않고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오히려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아요. 대체로 식단이 마음에 들지 않아 배달 음식을 먹는다든지 저녁도 속이 안 좋다며 과자를 먹는다든지 당뇨병 환자로서의 자각이 너무 부족해요. 이쯤 되면 남편에게 말하지 않을 수 없어서 시어머니의 식사에 대해서 모든 걸 말했어요. 제 이야기를 들은 남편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바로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를 엄청나게 화나게 한 것 같았어요.
눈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 앞이 안 보이면 어떻게 살 생각이야?
혼이 난 시어머니는 일주일 정도 제가 만든 당뇨식만 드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원체 식탐이 많은 시어머니는 금방 원래의 식습관으로 돌아갔어요. 게다가 저에게 절대 실명 같은 건 안 하니깐 호들갑 떨지 말고 남편에게 괜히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것일까요? 얼마 전 시어머니의 진짜 상태가 궁금해서 시어머니가 다니는 병원을 찾아가 봤어요. 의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실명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족들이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시어머니에게 이 마음이 전달될 수 있을지. 얼마 후 시어머니는 정말 당뇨 합병증으로 실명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실명의 책임을 제게 떠넘겼어요. 제가 식습관에 신경 안 써서 이런 일이 생긴 거라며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라는데 다짜고짜 저보고 회사를 그만두고 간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남편에게도 일방적으로 요구했어요.
엄마, 집사람은 일을 그만둘 수 없어. 엄마가 모르겠지만.
시어머니가 남편의 말을 가로막았어요.
무슨 소리야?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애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다고 그래? 너가 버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거 아니야?
정말 시어머니는 이 집 살림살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휴가를 내고 시어머니의 간병에 신경 쓰기로 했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시어머니는 이기적으로 변해버렸어요. 실명의 원인이 된 당뇨병은 완치되지 않아 앞으로도 다른 합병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의사에게 들었는데도 아직도 식단과 식사량에 불만을 가져요. 눈이 보이지 않아서 먹는 것밖에 재미가 없는데 이런 것만 어떻게 먹고 사냐며 시어머니의 폭언이 매일 이어졌어요. 그래도 일상생활에 간병이 필요하니 화장실에 갈 때나 목욕, 산책 등 온갖 명령만 늘어놓아요. 말투도 온통 명령조로 말하는데 저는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남편에게 이런 사실을 말했어요. 오늘도 식사에 대한 불평만 늘어놓으셨어. 무슨 일을 하든 명령조로 말하시고.
미안해, 여보. 내가 당신 일해야 한다고 다시 말해볼까?
그래주면 좋겠어. 이제 간병휴가도 끝나면 어떻게든 해야 하니까. 저는 남편이 시어머니 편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주가 지나고 이제 간병육아도 한계에 다다랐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했고 남편이 도우미를 구하려고 한다고 말하자 돈 아깝게 뭐하러 구하냐며 그냥 저보고 계속하도록 해라고 말하는데 남편은 그럴 수 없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집에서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기 때문이고 이 사실을 알려줬어요. 남편의 대답에 시어머니는 큰 소리로 웃음을 터뜨렸어요. 시어머니는 아들의 말조차 믿지 않고 자신의 망상에 빠져있는 듯 했어요. 그리고 저는 내일부터 회사에 복귀하기로 돼 있어서 내일부터는 도우미가 시어머니를 돌봐주는 걸로 정했어요. 시어머니의 기분은 아침부터 최악이었어요. 아침을 먹지 않겠다며 방에 틀어박혀 있다가 점심이 되어서야 겨우 얼굴을 내밀었어요. 점심을 준비하고 먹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데 갑자기 음식이 담긴 접시를 던져버리는 거예요.
뭐야, 이 밥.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잖아. 오늘은 짬뽕이 먹고 싶으니까 얼른 배달이나 시켜줘.
시어머니의 건강을 생각해서 점심은 만드는데 이런 말을 들으면 온몸의 기운이 쫙 빠지고 화가 나요. 어머님, 눈 다음으로 귀도 잃고 싶으세요? 라고 시어머니 옆에서 속삭였어요. 시어머니는 깜짝 놀란 표정으로 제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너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시어머니도 조금은 당황한 듯 물었어요. 저는 실명했는데도 계속 건강관리 안 하면 다음 차례는 귀가 아닐까 싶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눈이 동그래지며 절 이상하게 쳐다보는데 제가 다음엔 정말 더 큰일 날 거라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두려움 때문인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버렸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완전히 귀신 보듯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돌아오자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할 말이 있다며 바로 자기 방으로 가버렸어요. 배고파하는 아들과 함께 먼저 저녁을 먹고 있는데 시어머니의 방에서 큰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며느리가 내 눈뿐만 아니라 귀까지 없애려고 해. 저런 사이코패스 같은 며느리랑 빨리 이혼해. 이러다가 내 몸뚱아리가 남아나질 않겠어?
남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아 알 수 없지만 분명 시어머니를 달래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계속 들려왔어요. 그러자 남편이 나와서 시어머니의 방문을 쾅하고 힘껏 닫았어요. 그리고 남편이 터벅터벅 우리 쪽으로 오더니 이 집에서 나가자며 짐을 싸라고 했어요. 갑자기 왜 그래? 웬만해서는 화를 잘 안 내는 남편이 이렇게 화를 내는 건 처음이었어요.
이미 엄마에 대한 정은 다 떨어졌어. 당신이 눈을 실명시켰다느니 다음엔 귀를 못 듣게 할 거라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듣고 있겠어? 엄마 실명은 완전히 스스로 자초한 결과잖아. 그런데도 그런 말을 하다니. 정신이 이상한 건 지금 엄마야.
저는 화난 남편의 지시를 따르기로 했어요. 최소한의 짐을 챙겨 시댁을 떠나려고 현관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난간을 잡고 혼자 오셨어요.
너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이런 나를 두고 나간다는 게 말이 돼? 사이코패스 같은 며느리만 나가면 되니까 손주랑 함께 이 집에서 살자.
내일이면 도우미가 오니까 이제부터는 그 사람을 의지해요. 우리는 이제 인연을 끊을 거니까.
그렇게 말하고 남편은 현관문을 열었어요. 아직은 조금 쌀쌀한 공기가 현관문을 통해 들어왔어요. 시어머니에 계속 절박하게 외쳤지만 누구의 마음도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우리 세 사람은 시댁을 떠났어요. 그날은 역 앞에 호텔에 묵게 되었어요. 다음 날은 금요일이라 그날 하루만 버티면 주말에 어떻게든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죠. 아침이 되어 저는 오랜만에 회사로 향했어요. 그리고 퇴근을 하고 친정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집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친정집에서 신세를 지기로 했거든요. 남편은 오늘부터 시댁에 오기로 한 도우미에게 시어머니의 안부를 물어보기로 했어요. 전화를 걸어보니 역시나 시어머니는 도우미에게 갑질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저에게 했던 것처럼 욕설을 퍼붓고 결국은 나가라고 쫓아내버렸다고 해요. 오늘 간 도우미는 첫날이라 이럴 수 있다고 했지만 시어머니의 성격상 계속 저럴 게 뻔해요. 그래도 남편은 시댁에 돌아갈 생각은 절대 없다고 했어요. 언젠가 정말 시어머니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지면 시설에 입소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네요. 시설에 들어가면 식사도 제대로 된 당뇨식도 나오고 그 이상의 식사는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니 일석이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의 친아들인 남편이 그렇게 해도 좋다고 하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시어머니에 대한 애정 따위는 이미 다 떨어졌으니까요. 그 후에 시어머니는 남편의 생각대로 새로 오는 도우미마다 갑질로 괴롭혀서 도우미 구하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당연히 당뇨용 식단을 섭취할 리도 없고 혈당 수치도 계속 높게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의사가 이대로 가다가는 다른 합병증 증상도 나타날 거라는데. 하지만 우리 가족이 시어머니를 볼 일은 앞으로 절대로 없을 거예요. 남편은 이미 시어머니가 들어갈 시설도 알아보고 있고 상담도 받는 중이에요. 한편 우리는 새 집으로 무사히 이사할 수 있었어요. 물론 시어머니께는 이사한 곳을 알려드리지 않았어요.
실명했다고 해도 이 집 주소를 알려주면 택시 등을 이용해서 올 수 있기 때문이죠. 저와 아들은 시어머니와 완전히 떨어져서 생활하고 있고 정신적으로도 안정되었어요. 일도 예전처럼 잘 해낼 수 있게 되었고요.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몇 달은 악몽을 꾼 것 같은데 이제는 별로 기억조차 나는 게 없다는 게 솔직한 심정이에요. 앞으로는 남편과 아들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